안녕하세요. 텔레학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1학년 보호자를 위한 안내를 이어가겠습니다. 앞서 5가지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공부 시간에 자리에 앉아있는 엉덩이의 힘. 두 번째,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똘망함. 세 번째, 손의 힘이 최고. 연필 잡기는 나중에 크고 굵게 그리는 것부터. 네 번째, 젓가락질 잘해야지 밥 잘 먹어요. 다섯 번째, 발바닥으로 씩씩하고 힘차게 걷는 자신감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머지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누가 알아주기 바라지 않고 말하는 용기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색종이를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기 것만 없습니다. 너무 서운하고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자기 것이 빠진 줄도 모르는 선생님이 믿고 색종이를 받아 벌써 접기를 시작한 친구들이 야속합니다. 집에서라면 보호자가 단번에 알아채고 챙겨줄 겁니다. 그런데 학교는 이렇게 빠질 때가 있습니다. 누가 알아주기 바라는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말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이 학교입니다. 손을 번쩍 들고 저 색종이 못 받았어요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1학년은 용기! 친구와 노는데 자꾸 놀립니다. 내가 이만큼 참아줬으면 그만할 만도 한데 뭐가 재밌는지 자기만 웃습니다. 참다 참다 선생님한테 말하려고 갔습니다. 1학년은 용기니까요. 그런데 선생님이 왜? 하고 물으시니 눈물부터 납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 친구한테 그만해, 놀리는 것 같아 싫어 하고 말할 용기를 더 키워야겠습니다. 이러는 것보다 더 멋진 일이니까요. 잘못한 게 있으면 미안해, 죄송해요 말하고 고마울 때는 부끄럽지만 고마워, 그냥 넘어가지 않고 말하는 게 사실 어른도 쉽지 않습니다. 어른도 어린이도 용기 내서 말해봅시다. 일곱 번째입니다. 줄 서고 기다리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엄마 물! 하며 쪼르르 달려가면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 뚜껑 열어주세요 하면 커다란 송구로 두두둑 따주십니다. 집에 있을 때 어린이는 보호자가 퇴근하기를 기다리는 것 빼고는 그렇게 기다릴 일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학교는 다릅니다. 나와 같은 어린이가 20명 가까이 있거든요. 신청서 하나를 낼 때도 정해진 바구니에 순서대로 차곡차곡 넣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온 친구 뒤에 서야 합니다. 그냥 던져놓으면 바구니 안이 엉망이 되거든요. 그러다 내 신청서가 떨어져 어디 갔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점심 먹으러 갈 때도 줄을 섭니다. 1학년은 몸이 작으니 우르르 몰려가면 금방 가겠지만 꼭 한 줄로 길게 줄을 서야 합니다. 복도나 계단은 우리만 쓰는 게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모두 안전하게 같이 써야 하니까 한쪽 방향에서 오는 사람이 복도의 반만, 계단의 반만 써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쪽 방향에서 오는 사람도 복도를 쓸 수 있으니까요. 이게 질서입니다. 질서를 지켜야 서로 안전하고 편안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 할 말이 있을 때도 일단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돌아보면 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줄 서서 기다리고 학교는 이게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 이제라도 집에서 해보셨으면 합니다. 딸기 먹을 사람, 아이가 저요 하면 다가와서 앞에 서게 하고 2초라도 바라보며 기다리게 해주세요. 이게 어린이의 정서 조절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뚜껑 똑똑 따고 우산 휘감아 접는 생활능력입니다. 이번에 초등학교 입학하게 되었는데 뭘 준비하면 좋을까요? 한글이나 영어를 공부시킬까요? 초등학교 교사는 자기가 마실 뚜껑 따는 것, 요거트 뚜껑 껍질 벗기는 것, 나무젓가락 가르는 것, 과장봉지 여는 것, 쓰레기 버릴 때 휴지통 안에 쑥 밀어 넣는 것, 화장실 사용 후에 꾹 물을 눌러서 내려가는 것 확인하는 것, 자주 손을 씻어 깨끗함을 유지하는 것, 신발 신을 때 왼쪽 오른쪽 구별하는 것, 운동화끈 풀어졌을 때 묶는 것 등을 말씀드립니다. 여기에 비 오는 날 우산을 접어 돌돌 돌려 끈으로 고정시킨 것까지 해내면 생활능력 최고입니다. 빗물 뚝뚝 떨어지는 우산 들고 어정쩡 서 있을 때 자기 우산은 이미 정리한 친구가 다가와 언니처럼 능숙하게 우산을 돌려 고정시켜줍니다. 같은 또래지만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쓰레기 버릴 때 더러울까봐 휴지통 위에서 톡 하고 던지듯 버리는데 한 친구는 씩 웃으며 휴지통 안에 쏙 넣고 손 씻으러 갑니다. 스스로 의젓해 보이지 않겠습니까? 이럴 때 어린이는 자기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여기에 교사들 손이 두 개밖에 없다는 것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린이를 보살피지만 가르치기도 해야 하는 게 교사니까요. 아홉 번째입니다. 자, 가방 정리하는 연습합시다. 혹시 먼저 초등학교에 입학한 어린이가 있다면 지금 가방 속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괜찮으신가요? 많은 어린이들 가방 속이 가방 속이 아닙니다. 언제적 가정통신문인지 모르는 종이가 찢어져 있고 먹다 남긴 과자 부스러기가 손에 잡히고 정작 가방 속 책들은 찌그러지고 구겨져 있습니다. 쓰레기통이 이것보다 깨끗할 것 같습니다.
자, 가방은 날마다 새로 싸는 겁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가방에 있는 모든 것을 꺼내서 오늘 쓴 것을 제자리에 놓고 내일 쓸 것을 가방 속에 넣어야 합니다. 현관 옆에 소파 위에 툭 던져두고 그걸로 가방은 오늘 일과 끝, 내일 아침에 지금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자가 되면 안 됩니다. 교사로 있을 때 예습을 시켰습니다. 고학년이라고 해도 예습은 내일 배울 부분을 한번 보고 질문을 생각해오는 정도입니다. 저는 1학년의 예습이 가방 싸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걸 했고 내일은 이게 필요하구나. 처음엔 잘 되지 않을 겁니다. 보호자와 가방 속에 있는 물건을 꺼내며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내일 쓸 학용품을 꺼내며 이걸로 내일 뭐 해? 이야기를 나눈 것만으로도 충분할 겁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몰입하기 어렵습니다. 내일 학교 생활을 머릿속에 그리는 겁니다. 참, 학용품에 이름 쓰는 습관 정말 소중합니다. 마지막 10번째입니다. 어린이가 되었으니 어린이 것 보며 놀자입니다. 이젠 어쩔 수 없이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학교 오기 전 벌써 미디어에 상당 부분 노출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간혹 정말 한 반에 한두 명 정도 자기 나이를 훌쩍 넘는 영상에 노출되어 있는 어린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성인물은 아니고요. 형이나 언니가 있을 때 받는 영향 정도입니다. 정서적으로 조숙하다고나 할까요? 또래 어린이하고 결이 다릅니다. 물론 다른 문화를 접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는 어른 문화도 동경하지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건 자기보다 한두 살 위에 언니, 형이 하는 행동입니다. 뭔가 자신이 좀 더 아는 것 같고 있어 보입니다. 다른 친구는 어려 보이고요. 이런 으쓱함을 즐기고 싶은 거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린이 문화는 어린이 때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7살, 8살 어린이들만이 가질 수 있는 예쁜 정서가 있는데 그걸 다 누리지 못하고 섣부르게 설익어 버리는 겁니다. 어린이는 어린이라서 예쁘고 멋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 그걸 더 많이 많이 느끼고 표현해봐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정말 7살이라서 너무 예뻐요. 어린이가 되었으니 이제 기념으로 어린이 것을 더 많이 보고 부르고 같이 놀아보자고요. 형들 것 안 보는 거예요. 저희 텔레학교 모두는 1학년 어린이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멋져요.